나도 미끄럼틀 탈까? 아, 내려와. 하나, 둘, 좋아요. 우와. 우와.
김도하.
재밌어요?
말해.
샤방 참방 참방.
탐방 탐방. 아, 폰이 문제다. 어디 가나요?
샤.
지가 운전하지.
왜 이제 왔어 하는데.
하네요. 서아도 즐거워. 상어 어딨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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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재밌게 놀아요.
서아는 어디 갔나요?
시야 난리 났노.
뭐야, 이거?
재밌게 놀아요. 와, 기분이 어때요? 재밌어요. 맛있어요.
시아도 봐주세요.
맛있어요. 네, 우리 시아 예뻐요. 시아 예뻐요. 안녕하세요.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먹어도 돼. 물놀이 1시간 바짝 하고 간식 시간입니다. 감자랑 떡볶이 사러 갔어요.
물놀이 후 간식 최고. 이거 먹을까?
왔다.
나다다.
또 왔다.
우와, 나다다.
아빠 옆에 갈게. 또 일어나요?
고난이도네.
그러게. 나도
여보도 드셔보셔.
응.
잘 먹겠습니다.
이거 왜 이래?
안 먹어. 코 막혀서 그런가?
어?
놔줄게. 코 막혀서 그런가?
먹지 마.
응, 이거 줄게. 이거. 이거 대표. 맘마 먹어.
오늘 그래도 집 뒷맛, 뒷청소 안 해서 그래도 청소
뭐라고?
뒷청소 안 했어. 탕후루.
다 먹어. 떡볶이 맛있는데?
응. 우리 가족 추억.
<laughs> 줄까 말까 했냐? 완전 기절.
빵빵.
시아 기절했어요. 이렇게 다 나오고 그냥 오는 길이 5분에 기절.
엄마 내려갈래요.
그 view 엄청 좋아요 지금. 너무 좋아요. 너무 좋지 않나요? 지금.
<laughs> 우와, 곤돌라도 가네?
엄마 저쪽에. 걔 자꾸 혀를 저렇게.
쿵쿵쿵쿵. 재밌나?
컨디션 좋아 보여서 다행이다.
응. 더 어디 갔나?
여기 있어요.
안녕.
<laughs> 김시아 얼굴 안 보이네.
빨리 와봐. 미끄러진다. 더 미끄러진다.
슈.
짜자잔.
가자.
따다다 김씨 안 보인다. <laughs> 4주년 감사해요.
이번에 강릉에서 눈을 못 봐서 정선에 와서 눈 체험하고 있습니다. 도아 기분이 어때요? 재밌어. 가자. <laughs> 잘 봤더니 뽀드득 뽀드득 소리가 나니. <laughs> 아빠 저기 멀리 갔다. 제일 맛있는 걸로 초이스 간단하게 먹읍시다.
<laughs> 치킨 먹자 했는데 이게 더 맛있네요.
<laughs> 제일 맛있는 거.
<laughs>
차 짜파게티.
이거 너무 비주얼이 안 좋은데 여보 주기 좀 그렇다.
응, 괜찮다. 먹어. 더 맛있나 봐. <laughs> 도아 환상적이지. 짰나요? 잘 잔 사람처럼 이러네. 어? 김시야?
아 차가워. <laughs> 좋아요. 저기 피니큐어도 있어.
도아씨 재밌어요? 지기지기지.
<laughs> 야, 카메라 날릴 뻔했다. 얘 카메라에. 네?
빠르네.
뭐야? 우와, 하얀 세상에.
더 어때?
행복하다.
캠핑 가야?
캠핑카 맞네.
캠핑 가 있었어?
우와, 엄청 부드럽게 가네.
그리고 <laughs> 그래서
무섭지.
나는 카메라 지금 장비.
올라갑니다. 몇 미터라더라? 되게 높던데.
나 찍으라는 게 아니고 찍으라는 거지 뭐.
생각보다 빠르다, 그치?
부드럽네. 봤어. 우와, 도아야, 우리 나무 위에 있어. 와, 내 자리는 밑에 바로 보이잖아. 아, 아빠 쉽지 않네. 그래, 또 이거 타야 되지?
구구책도
눈은 그래도 형이 한
와.
구구책책.
10시,
그거 차체?
맞지?
11시까지는.
아, 11시까지 못 가네.
아, 웃겨.
아, 그렇지. 11시, 그렇지. 한 10시 반까지 괜찮다.
너 여기 설래?
그래도 지금
또 산을 봐. 와.
도아, 우리 엄청 높은 곳에 가고 있어.
나 찍어줄게.
시야 잠오나?
아, 나도 자고 싶다.
이름 애기가 좋아? 좋아하는 괜찮더라고.
나무 위로 가고 있어.
응.
와, 이제 끝이 보이나 봐.
안녕.
나도
타고 내려오는 거잖아, 맞지? 그럼 탈까? 타고, 리프트를 타고, 안 되나?
우리 리프트 타신다고?
타고 저기 갈라 그러면.
시끄럽다.
<laughs> 지금 상급자 코스까지 왔고요.
크룩스 타고 내려가겠습니다.
나 저기 한번 찍고 와도 돼?
먼저 갈게.
졌어요.
앞으로 가.
우리 이거 타러 갈까?
신난다.
우와,
우와.
날아간다.
가자.
비행기도 날아가.
비행기도 있어.
도아 한 번 더 타러 가자.
우와,
바로 내려간다.
바로 강아지 더 무서운지 모르죠?
그니까 모르죠.
일어섰다 발 빠진대. 진짜 용감 사나이.
우와, 빠르다. 내려가는 거 좀 더 빠르겠다.
<laughs> 저 봐요.
시야 모자 벗겨주자. 우와, 엄청 빠르다, 그치?
우와.
더 거기 매달리면 안 돼.
우와.
엄마 쪽으로 봐.
아야, 피나, 피.
잘하다. 응. 아빠 여기 보세요.
아무렇지 않아.
웃는 표정.
저기 곰인가?
아닌데?
아니야? 저기 뭔가 움직이는 것 같았어.
아닌, 우와, 이게 뭐야?
아니었구나. 응?
움직이는 아닌데?
우리 움직이고 있잖아. 김시아. 그러니까. 시아 여기 있다. 도아야, 괜찮아? 시아 양말 없다.
응? 응.
에요, 아자! 아! 두 번째 돼지가 집이 짓는데.
여행의 끝은?
집이 최고다.
끝.